오늘은 싱가포르에서 말레이시아로 넘어갑니다. 빨래가 안 말라가지고 저기 밖에 세탁실 거기 건조기에다가 돌려놨거든요. 옷도 다시 정리해야 돼요. 아. 짐 다 쌌고 말레이시아 JohorBahru 넘어가기 전에 발 마사지 좀 받으려고요. 이십 싱달밖에 없어요 이제. 저번에 다리 건너갔을 때 발 마사지 하던 곳이 있더라고요. 마사지 받고 가겠습니다. 아, 이놈의 두리안 냄새 진짜. 한층 더 올라가야 되나? 그때 삼 층에 있었을 때 가격이 더 쌌거든요. 또 한국말이 있어서 또 정감이 가네 또. 발 플러스 힘?
Two or two or forty-five minutes or no massage people do.
아,
Uh, uh, thirty minutes.
그, 그런 마사지 thirty minutes.
I do lah. I do.
보통 발 마사지는 사십 분 동안 안 한대요. <laughs> 그래서 그냥 발 마사지 삼십 분 하고 십오 싱달로 내고. My luggage. Thank you. 아우, 어깨 아파. 한 달 정도 발리랑 싱가포르를 돌아다녔던 내 다리. 와, 저기는 처음 느껴보는 곳인데. 아, 확실히 세다 진짜. 와, 많이 탔다 다리. 경계선다 씨. 와, 잠이 확 깨네. 이게 좀 신세계인데? 거의 씻을 때나 스쳐 지나가는 그런 곳을 마사지를 하, 하, 하시는데요. 어, 아파서 헛웃음이 나와. 손 아구 힘이 장난 아니신데? 뼈 부서질 것 같아. 이 악물고 참는다. 보통 마사지 받으면 잠 오는데 이거는 잠이 깨네요. 여태까지 못 느껴봤던 그런 아픔? 보통 마사지면은 칠십, 팔십 퍼센트는 시원하고 나머지 이십, 삼십 퍼센트는 좀 아프고 그러는데 참는 게 구십구 퍼센트.
Is this the Chinese traditional massage?
From Japan.
No, South Korea. 정강이 옆에 그 바깥쪽 부분 눌러주는 건데, 아, 이거는 시원하네요. 와, 아, 이제 끝났고 여기 사장님이 따뜻한 물 주셔가지고 발 마사지 받았으니까 또 열심히 다녀야죠. 또 JohorBahru 가는 버스가 있거든요. 터미널 가면은 그걸 타고 가야 됩니다. 길 알만 하면은 또 이동하고. 아, 원래 밥 먹으려다가 아우, 이거 짐이 무거워서 그냥 빨리 가서 짐 풀고 거기 가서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차피 물가도 거기가 더 싸니까. 좀만 걸어오면 버스 정류장이 여기 앞에 있어요. 여긴 것 같은데. 아, 아까 줄이 이 줄이었네. 어, 가는 사람 많네. 사 점 팔 싱달. 여기도 버스 카드가 되더라고요. 버스 카드 찍고 가면 될 것 같아요. Thank you. 일단 내려서 저쪽 그냥 사람들 따라가겠습니다. 저는 육로로 국경 넘는 거는 처음이라서 어차피 똑같을 것 같습니다. 아까 그 버스카드 찍으면서 줬던 영수증 있거든요. 이거 보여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잃어버리면 안 돼요. 저는 숙소가 제이비 센트럴 역 쪽에 있어서 이쪽으로 가고는 있는데, 아니 무슨 입국이 너무 쉬운데요? 그 말레이시아 오면은 그 설치하라는 어플 그거 검사도 안 했고, 백신 접종한 거? 그것도 검사 안 하는데요? 왠지 안 할 것 같아서 그냥 안 꺼냈어요. 그냥 바로 앞에 사람 하는 거 보고 안 꺼내긴 했는데 이렇게 그냥 바로 통과시켜주네요.
결론은 무사히 말레이시아 조호바루에 도착했습니다. 삼십 일 하고 이십 기가바이트.
네.
<laughs> You know?
I know.
<laughs>
지금 지금 오빠를 위해서 한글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어요.
겁나 웃기네.
Your your phone?
Yes. Can I use all location Malaysia?
Yeah, all, all Malaysia.
Okay.
Tak ada apa, iPhone easy.
<laughs> It's done?
Done.
Yeah, okay.
Ah.
어, 일단 환전이랑 유심카드, 어, 여기는 심카드라고 부르네요. 방금 한 아까까지만 해도 싱가포르 있었는데 말레이시아 넘어오니까 분위기가 조금 다르네요. 아, 이거 또 왜, 아, 오토바이 누구 거야 나 이거. <laughs> 장난 없네. 여기가 싱가포르 넘어오는 다리거든요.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차가 안 가니까 엄청 빵빵대네. 일단 원래 택시 타려고 했는데 걷다 보니까 또 숙소 가는 길로 가고 있었네요. 아, 여기 바로 근처인데 왜 이렇게 나 갑자기 길을 못 찾지? 여기인 것 같은데. Hello. 공일공? fifty ringgit. Thank you. 이에프 제가 지내는 숙소고요. 일로 가면 정수기랑 이 화장실도 있습니다. 화장실 겸 샤워장, 드라이기도 있고, 네, 이쪽은 샤워장, 샤워장 겸 화장실도 있고요. 네. 와, 저쪽 문으로 들어왔고 여기 에어컨 있고요. 덩그러니 놓여있는 계단으로 올라와서 이렇게 방이 있습니다. 여기 뭐 이것저것 올려도 되고, 여기는 이제 이렇게 내려서 책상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여기도 뭐 물건 같은 거 놔가지고 아까 카드키 준 거에 열 수 있는데 이걸로 잠그고 열 수 있어요. 좀 중요한 것들은 여기다가 넣어놓고 다니면 될 것 같습니다. I'd like to ice americano. Yes. 십이 링깃이면은 얼마지? 일 링깃에 삼백 원이니까 삼천육백 원? 지금 커피 사서 나왔는데 하도 안 먹으니까 배가 고픈지도 모르겠네. 아, 근데 저번에 쿠알라룸푸르 공항에서 먹었던 그 실수를 되풀이하면 안 되는데. 음, 이거는 괜찮네요. 이거는 맛있어요. 밥은 다 먹었는데 이 면 요리는 짜서 남겼어요. 여기, 어, 이 고기들 사네? 싱가포르가 바로 밑에 있어서 그런지 건물들이 그래도 꽤 높은데요? 싱가포르에서 일을 하고 돈 벌어서 말레이시아에서 돈을 쓴다고 그러네요. 여기 조호바루에서. 어차피 국경 넘는 거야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은 일이니까. 여기 야시장이 있다고 해서 왔는데 아직 시장을 안 했네? 준비 중인 것 같은데. 어, 양말, 선글라스, 핸드폰 고리 같네 이거는. 옛날에 쓰던 고리 같은데 이거? 고리? 어, 스티커도 있다. 음. 어, 여기 스티커 엄청 많네. 어, 여기 과일, 오, 감이다. 두리안 없지? 두리안 냄새, 씨. 이, 이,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잘못된 거 아니야 이거? 아닌가? 히잡 쓰기 전에 저거 하는 건가? 용도를 모르겠네. 얘 누구지?
이거는 햄토리 아닌가? 조금씩 좀 다르게 생겼습니다. 역시 정식적인 게 아니기 때문에. 아니, 지나가다가 너무 익숙해가지고 이거. 한 개 사면 십 링깃, 세 개 사면 이십오 링깃. 오, 맛있겠다. How much?
Five, five.
Five ringgit. Yeah, mango. 오. Thank you. 뭐야, 흑설탕이야? 갈아서 스무디 믹스된 거 음료수로 마시고 싶었는데. 아, 이 은근히 크네 여기가 진짜. 아, 여기 있었어. 아, 좀 돌아볼걸. 아이고, 앞에 보고 걸어야지. 아, 엄청 많다. 아, 레고도 있네. 이런 건 좀 안 팔았으면 좋겠는데. 축구 그 유니폼 보면 등번호랑 이름 붙일 때 쓰는 건데 이렇게 프린팅도 할 수 있네요. 이런 프린팅 용지를 티셔츠에다가 입히는 거. 아, 이게 십 링깃이면은 삼천 원 조금 넘네. 반바지 엄청 싸네. 결국 스티커에 꽂혀서 스티커 몇 장 샀는데 만 팔천 원? 싱가포르가 저기 다리 하나만 넘으면 돼서 막 말레이시아 느낌은 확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 높은 건물도 많고 이 조호바루라는 도시가 많이 성장을 해서 도시적인 느낌이 더 훨씬 많이 드네요. 그리고 방금 갔다 왔던 야시장도 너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진짜 너무 싸기도 싸고 볼 것도 너무 많고 생각보다 너무 넓어서 너무 괜찮았고. 아, 근데 아까 망고에다가 흑설탕은 좀 아니었어. 아, 벌써 또 이렇게 하루가 또 갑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